예수 그리스도의 평화가 이 추운 날 주일 아침 하나님께 예배로 나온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누군가를 간절히 기다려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목이 빠져라. 언제 오나 전전긍긍 기다려 보신 적 말입니다. 초등학교 시절 소풍 가는 날을 설레면서 기다렸던 적이 있습니다. 생일날을 기다리기도 했고 선물 받을 것을 기대하면서 성탄절을 기다렸던 적이 있습니다. 농부는 때마다 내리는 비와 따사로운 햇빛과 또 바람을 기다릴 것이고 길을 헤매는 사람은 길 안내자를 기다릴 것입니다. 연인을 전쟁터에 보낸 이는 전쟁이 그치기를 기다릴 것이고 아이를 가진 여인은 출산할 날을 기다릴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누구를 기다리고 있습니까? 왜 기다리십니까? 목마르고 배고플 때는 한 잔의 물과 한 조각 빵을 기다립니다. 고통스럽고 혼란스러울 때에는 그 고통과 혼란 속에서 구원해 줄 이를 기다릴 것입니다. 기다림의 시간은 힘들지만 그 기다림이 없다면 오히려 우리의 삶은 지루할 것입니다. 프레드릭 비크너라는 분이 기다림을 이렇게 말합니다. 빛이 오기를, 사랑하는 사람이 오기를, 생명의 소식이 전해지기를. 믿음은 기다리는 것이다. 결코 알지 못한 채, 듣지도 못한 채, 어둠 속에서는 대개 살짝 길을 잃게 되니까. 모든 믿음 바로 뒤에는 의심이 있고 모든 소망 바로 뒤에는 두려움이 있다. 거룩한 많은 것들이 폐허가 된다. 그러나 믿음은 그래도 기다린다. 믿음은 기다린다. 문이 열리는 것을, 복도에 들리는 발소리를, 사랑하는 이의 지체된 목소리를, 지체되는 시간이 너무 길어져 그 소리를 다시 듣게 될 거라는 소망을 포기할 뻔한 적도 있다. 믿음 뒤에 의심이 있고 소망 뒤에 두려움이 있어도 거룩한 것이 폐허가 되어도 믿는 자들은 기다린다. 저는 동의하고 공감합니다.
의심이 들고 두려움이 일어나도 우리는 기다려야 합니다. 빛이 오고 사랑하는 사람이 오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대림절 넷째 주입니다. 대림절, 강림절, 대강절 이렇게도 부르는데요. 이 대림절은 이미 오신 주님을 기억하고 다시 오실 주님을 예비하는 절기입니다. 대림, 기다릴 대자, 또 임할 임자인데 라틴어로 아드벤투스라고 합니다. 공항이나 기차역에 왜 갑니까? 내가 타고 가는 것보다 누군가가 온다면 그 마중을 하러 나가서 기다린다. 그런 의미가 아드벤투스입니다. 교회 전통은 이 성탄절을 기준으로 이전 4주간 동안을 대림절기로 지켜왔습니다. 그리고 이 절기에는 양초에 매주 하나씩 불을 붙이면서 절기를 보냅니다. 보통 11월 말이나 12월 초에 시작해서 네 주일이 지난 후 12월 24일에 대림절기가 마칩니다. 이때가 겨울이 깊어가고 밤이 가장 길 때죠. 동짓날이 언제였죠? 어제였죠. 팥죽 좀 드셨어요? 아, 팥죽 안 드셨어요? <laughs> 저는 토요일이라 시간이 안 돼서 못 먹었습니다. 어두울 때는 빛을 기다립니다. 그래서 고대 그리스에서는 이 대림절 초를 켜면서 빛이신 그리스도를 기다렸습니다. 네 개의 초는 기다림을 나타내는데 성탄을 기다리는 주마다, 주일마다 하나씩 켜고 그리고 그 촛불을 매일 켜둡니다. 그 촛불을 밝히면서 기다립니다. 그래서 기다림의 초라고 부르죠. 또 이 성탄절 날에 켜는 초를 더해서 희망, 사랑, 기쁨, 평화, 다섯 번째는 예수. Hope, Love, Joy, Peace, Jesus 이렇게 다섯 개의 의미를 붙입니다. 그래서 이 기다림의 초는 장차 오실 주님을 맞이하는 등불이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는 불기둥이고 기다리는 이들에게 위로와 평화의 빛이 됩니다. 여러분의 마음에는 기다림의 초가 몇 개나 있습니까? 이 기다림의 초에 몇 개나 불이 붙여졌습니까? 그리스도의 나심을 기다리시고 희망, 사랑, 기쁨, 평화의 불꽃을 피우셔서 그리스도의 빛을 환히 비추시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히브리서는 제사 전통에 익숙해 있는 히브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보낸 편지예요.
이들은 예수를 메시아로 믿고 구원 과정에 들어왔지만 이전에 그동안 해왔던 짐승의 피를 통한 제사로 믿음이 흔들리고 있었어요. 이전에 율법에 따른 제물을 드리는 제사를 드리다가 예수 믿음으로 인해서 그 이전의 제사가 이제 더 이상 효력이 없음을 알게 되었는데 자꾸만 주변에서 그게 제사냐? 제사도 안 드리고 당신 믿음이 있어? 이러한 이야기를 듣니까 흔들리는 거죠. 그리고 이보다 더한 것은 유대교를 따르는 자들에게 비난과 압박을 받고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믿음의 길에서 돌아서는 사람들이 하나씩 하나씩 생겨나게 되었던 거죠. 이와 같은 상황에 있는 성도들에게 히브리서는 히브리서 12장에서 이렇게 소리칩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이렇게 말이죠. 오늘 말씀 한번 보실까요? 5절과 6절을 보시겠습니다. 5절 6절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세상에 임하실 때에 이르시되 하나님이 제사와 예물을 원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나를 위하여 한 번을 예비하셨도다. 번제와 속죄제는 기뻐하지 아니하시나.
5절에서 7절은 시편 40편의 말씀을 인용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제사와 예물을 원하지 않으신다. 번제와 속죄제를 기뻐하지 않으신다 라고 합니다. 제사와 제물은 유대교 전통에서 중요한 의식인데 어째서 제사도 예물과 제물도 원하지 않는다라고 하시는 것일까요? 아마도 제사에 임하는 백성들의 마음과 그 태도가 진실되지 못해서일 것입니다. 우리 속담에 제사보다 제밥에 정신이 가 있다, 이런 속담이 있죠. 비슷하게 염불에는 마음이 없고 제밥에만 마음이 있다, 이런 또 속담도 있습니다. 맡은 일에는 정성을 들이지 아니하면서 입속에만 마음을 두는 경우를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입니다. 마음이 다른 곳에 가 있으니까 여기서 하는 제사는 형식적으로 참여할 뿐이죠. 가나안에 정착한 이스라엘의 신앙은 우상숭배에 물들어가면서 형식적인 제사가 되어갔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그래요? 몸은 마음을 따라가는데 마음이 다른 곳에 가 있으면 형식적으로 되는 것이죠. 제사와 제물을 싫어한다, 이 말은 유대교의 그 제사 제도가 그 제도의 한계가 있음을 드러내는 것이죠. 시편 40편에 나왔듯이 더 이상 이 제사라는 형식이 만능 열쇠가 될 수 없음을 보여줍니다. 심지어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겠다고 합니까? 그들의 위선적인 제사를 드린 그 성전을 허물어 버리겠다라고 예고하셨습니다. 실제로 성전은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사를 싫어하신다, 그렇게 제사하지 말라 경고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는 몰랐어요. 그러다가 성전이 무너졌어요. 엄청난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들은 성전이 절대 파괴될 거라는 것은 생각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 제사의 한계가 드러나고 성전의 파괴는 하나님의 실패 아닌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제사 의례의 문제점을 아시고 그 한계를 아시고 새롭게 갱신하는 계획을 세우셨어요. 새 언약을 위한 준비를 하셨습니다. 바로 메시아 그리스도를 통해 언약 성취를 준비하셨습니다. 여러분, 제사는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를 유지하는 형식입니다. 형식이 필요 없다는 말이 아닙니다. 이런 의식, 예전, 쓸데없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형식은 나름 중요해요. 그릇이 있어야 내용물을 담잖아요. 그렇듯이 제사와 예배라는 틀이 있어야 뭐라도 담을 수 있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형식에 치중하다 보면 내용을 소홀히 하거나 아예 내용 없는 상태가 되기 때문이죠. 여러분, 우리의 경건 생활은 어떤가요? 내용 없이 형식에 치우쳐 있는 것은 아닙니까? 청파교회 원로 목사이신 김기선 목사님의 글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이 의례로 대체되면서 종교는 삶으로부터 멀어지게 되었다. 독일의 사회학자인 막스 베버는 이를 일러 카리스마의 루틴화라 했다. 알짬은 쏙 빠지고 형식만 남았다는 말이다. 카리스마의 루틴화, 이 카리스마, 은혜라는 뜻이죠. 은혜가 루틴화되었다는 거예요. 일상화되고 형식화됐다는 거예요. 은혜는 뭐예요? 우리의 가슴, 우리의 중심이 감동받고 하나님의 은총과 은혜, 그게 카리스마 아닙니까? 그런데 그 은혜가 우리의 속을 통하여 감동되지 않고 그냥 형식적인 것에, 그냥 참여하는 것에 만족하고 마는 거죠.
여러분, 도서관에 매일 가서 있다가 오면 지식이 쌓일까요? 도서관에. 네. 학교 계속 가서 꼬박꼬박 개근하고 참석하면 지식이 자동적으로 쌓일까요? 그렇지 않죠. 매일 도서관에도 가고 책을 읽고 생각하지 않으면 그 지식 능력은 쌓여지지 않죠. 체육관에 자주 드나든다고 해서 몸이 건강해질까요? 저절로 그렇지 않습니다. 가서 땀을 흘리고 운동해야 내 몸이 건강해집니다. 제사와 예배에 참여한 것으로 하나님을 만났다, 은혜 받았다 말할 수 없습니다. 진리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서고 성령의 감동에 따라 순종할 때 하나님을 경험하고 만나는 거죠. 의례와 형식이 우리의 속까지 변하게 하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형식에 익숙해지면 알짬없는 형식적인 경건이 될 뿐입니다. 아주 위험한 거예요. 다른 사람은 몰라요. 나만이 아는 겁니다. 우리가 어떤 그 과정, 의례, 예배, 이러한 과정에 빠짐없이 참여했다고 해서 내가 은혜 받고 거듭나는 건 아니에요. 그 참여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말씀으로 깨달음을 얻고 어떤 성찰을 하고 변화를 이룰 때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가는 거죠. 선물을 받았습니다. 작은 것이어도 마음이 담긴 선물은 어때요? 받으면 기분이 나쁘세요? 좋죠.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아, 이 사람이 나를 그렇게 생각하고 이 선물을 했네. 너무너무 은혜가 되고 감동이 됩니다. 그러나 아무리 비싸고 좋아 보이는 선물도 마음이 담기지 않으면 어때요? 절대 기쁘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의 예배는 어떤가요? 마음을 담아 예배하고 있습니까? 제사와 예배는 정성과 진실이 담겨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물가에서 만난 여인에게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라고 하신 거잖아요. 이 산에서도 말고 저 산에서도 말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들은 장소가 중요한 게 아니라 영과 진리로 정성을 다해서 예배하라 하셨습니다. 바로 영과 진리가 알짬이라는 거예요. 영과 진리가 없으면 우리의 예배는 껍질만 있는 것입니다. 예배와 함께 우리의 삶이 정성과 진실이 담겨서 하나님께 기쁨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다음 보실까요? 9절 10절 보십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 후에 말씀하시기를 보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으니 그 첫째 것을 폐하심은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라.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하나님은 언약을 위한 첫째 과정으로 제사를 이렇게 하도록 하셨는데 이 제사의 한계를 아시고 두 번째 과정을 실행하십니다. 바로 예수님의 순종하심으로 새 언약을 이루게 하신 것이죠. 이것은 제사에서 예물과 제물을 드림으로 채울 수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자신의 몸을 단번에 드리셨어요. 단번에 몸을 드림은 무엇을 말하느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 이 하나님의 뜻 구체적으로 여기서는 뭘까요? 십자가 고난입니다. 이 십자가 고난은 왜 지셨을까요? 이것은 비폭력 평화이고 인간의 모든 죄를 자신이 짊어지고 속죄제물로 드려지는 것이죠. 단번에 몸을 드린다는 것은 7절, 9절에서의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이 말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이로 말미암아 그를 믿는 우리가 거룩함을 입었다라고 합니다. 조금 연결이 안 되는데 여러분, 예수님의 순종은 모든 믿는 자들을 거룩하게 하는 일이 됩니다. 이것이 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여러분, 예수님은 특별한 초능력이 있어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말씀이신 예수께서 이 땅에 무엇으로 오셨어요? 어떻게 오셨어요? 육신을 입었잖아요. 네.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어요. 이건 뭐를 말하느냐? 우리처럼 연약한 상태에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셨다는 거예요. 우리는 얼마나 연약합니까? 그렇죠? 아주 작은 것에도 상처가 나고 작은 충격에도 뼈가 부러지고 우리는 하루 이틀 며칠만 먹지 못하면 우리의 몸이 견디지 못하는 연약한 인생들 아닙니까? 예수께서도 그 말씀이신 그리스도께서도 우리의 연약함을 그대로 입고 오셨어요. 우리처럼 연약한 상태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셨다는 거예요. 만약에 예수께서 초능력자시라면 우리의 연약함과 전혀 상관없다면 충분히 그 정도는 하시겠지라고 우리와 상관없이 생각하셨을 거예요. 그러나 주님은 우리와 똑같은 인간적인 성정을 가지고 그 뜻을 행하셨다는 겁니다.
이것은 바로 연약한 우리 인생들도 하나님의 뜻을 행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것이고 그 뜻에 순종함으로 우리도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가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연결이 되는 겁니다. 사무엘 선지자는 불순종한 사울왕에게 소리쳤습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라고. 여러분, 형식만으로 거룩해질 수 없습니다. 경건하게 어떤 거룩한 이런 옷을 입고 경건하게 어떤 잘 준비된 예식에 따라서 예배했다고 해서 우리가 거룩해질까요? 그건 형식이에요. 근데 우리 안에 그것을 받아들이는 내면의 준비가 안 되었다면 우리는 거룩해지지 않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에 순종할 때 그것이 제사이고 제물이 되는 겁니다. 바울 사도가 로마서에서 말했죠. 로마서 12장 1절 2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다석 유영모 선생은 평생 동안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노력하는 것이 제사다. 사람이 되는 것이 제사다라고 했어요. 이 로마서 12장 말과 연결되지 않습니까? 칼라일이라는 사상가는요, 이 우주는 예배당, 이 세계는 제단, 그러면 우리 인생은 제물이라고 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까요? 이 우주는 예배당, 이 세계는 제단, 인생은 제물. 여러분, 그래서 사는 것이 제사이고 예배라는 거예요. 이게 산 제물이에요. 사람은 살아서 사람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그 뜻에 순종하고 믿음의 길을 나아가려고 애쓰는 가운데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 보시기에 사람이 되어가는 거죠. 어떻게 살면 됩니까? 영과 진리로 살고 정성과 진실로 사는 겁니다. 다시 말해 나의 몸을 가지고 거룩한 산제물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을 분별하고 마음을 새롭게 하여 변화해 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평생 해나가야 될 제사이고 예배입니다.
함석헌 선생은 말합니다. 뜻이 있으면 있다. 뜻이 없으면 없다. 뜻이 있음이요, 있음은 뜻이다. 하나님은 뜻이다. 모든 것의 밑이 바탕이죠. 모든 것의 밑이 뜻이고 모든 것의 끝이 뜻이다. 뜻 품으면 사람, 뜻 없으면 사람 아니다. 네. 여러분, 이 뜻이 뭐예요? 하나님의 진리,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이 우주 만물의 시작도 하나님의 뜻으로 시작됐고 이 만물의 끝도 하나님의 뜻이고 그 사이에 모든 만물의 과정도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진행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람으로 살되 이 뜻이 있으면 존재하지만 뜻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 붙잡지 못하고 우리가 영생하겠다? 여러분, 나아갈 수 없어요. 그러나 아무리 연약한 존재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꼭 붙잡고 나아간다면 그것이 영혼으로 나아가는 능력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이 없으면 뭐만 남아요? 형식만 남는 겁니다. 속이 없는 쭉정이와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신앙은 하나님의 뜻을 품고 뜻을 따라 행하는 거예요. 예수께서 오셔서 이 뜻을 행하지 않으셨다면 그분 또한 그리스도가 못 되는 거예요. 미가 선지자의 선포입니다. 사람아,